너 자신이 되어라. 다른 사람의 그림자가 되지 마라. 살아야 할 이유를 아는 사람은 어떤 고통도 견딜 수 있다. 고통 없이는 성장도 없다. 고통을 사랑하라. 너를 죽이지 못하는 것은 너를 더 강하게 만든다. 삶은 끝없는 투쟁이다. 싸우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는다. 도덕은 약자가 강자를 묶어두기 위해 만든 것이다. 군중을 따르지 말고 혼자가 되는 용기를 가져라. 삶을 춤추듯 사랑하라. 그것이 운명을 긍정하는 길이다. 약자는 도덕을 말하고 강자는 삶을 창조한다. 진리는 없다. 오직 해석만 있을 뿐이다. 인생은 예술이다. 내 삶을 작품처럼 창조하라. 신은 죽었다. 이제 너 스스로 삶의 의미를 만들어야 한다. 규범에 안주하면 평범해지고 파괴해야 위대해진다. 용기가 없다면 자유도 없다. 지혜로운 자는 의심 속에서도 나아간다. 인간은 극복되어야 할 존재다. 초인이 되어라. 사랑조차 권력 의지의 한 형태다. 자기 자신에게 가장 큰 적이 되어라. 그래야 극복할 수 있다. 삶을 반복해도 괜찮을 만큼 살아라. 이것이 영혼의 기다. 비극은 피할 것이 아니라 받아들여야 할 힘이다. 강자는 불행을 기회로 만든다. 불편한 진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것이 자유의 시작이다. 나약한 자는 행복을 원하지만 강한 자는 의미를 원한다. 자기만의 길을 가지지 않는 자는 결국 남의 길을 따라갈 뿐이다. 위대한 정신은 고독 속에서 자란다. 믿음은 진리의 적이다. 끊임없이 의심하고 검증하라. 내 안의 카오스를 사랑하라. 그래야 춤추는 별을 낳는다. 이상을 향해 나아가라. 현실에 안주하면 영혼이 썩는다. 삶은 끊임없는 실험이다. 실패조차 창조의 일부다. 위대한 인간은 남이 정한 가치가 아닌 자신만의 가치를 만든다.